그러면요, 선생님.
음, 네.
지금 이렇게 그려주신 거는 그래프인 거 보니까 함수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네. 네.
그러니까 여기 함수에서 이 식이 주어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이 식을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예요.
네.
이 식에다가 위에다가 b제곱 마이너스 4ac에다가 대입을 하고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게 두 개의 실근이 나오든 중근이 나오든 두 개의 허근이 나오든 그러니까 나오는 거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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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요, 이게, 그러면요. 2차 함수에서는 이렇게 된다는 의미인 거죠?
네.
2차 방정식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2차 방정식일 때는
네.
2차 방정식일 때도 그러니까 똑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이거를 똑같이 넣어서 이렇게 크게 나오지 않을까요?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요, 선생님. 그러면 2차 방정식이랑 2차 함수는 무슨 관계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